우선 실종자 가족의 아픔에 함께하며 유가족에게 애도의 뜻을 전합니다. 이번 사고는 이천십삼 년 칠월 십오일 십칠 시경 서울 동작구 본동 이백오십팔 다시 일 번지상의 올림픽대로 상수도관 이중화 부설공사 현장에서 발생했습니다. 서울시는 이번 사건과 관련해 철저한 원인 규명과 함께 현장의 합동사고대책본부를 운영해 사고의 조속한 수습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종자 가족분의 아픔을 함께하고 유가족에게는 애도의 뜻을 전하며 조속한 사고 수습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공사 천호건설 현장소장 박종휘입니다. 먼저 여기 유가족들의 여기 근통한 애도를 표하겠습니다. 지금 실제로 제가 어느 인터뷰를 통해서 제가 어떤 여기 사실 여부를 갖다가 시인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가물막이요 작업이 평상시 지금 우기철에 늘상 안전 티비엠 체조를 한 이후 작업을 계속 진행해 왔던 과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전도 감리단, 시공사, 협력업체 등 관리자들이 현장 자체의 안전점검을 통해 이상 유무, 이상 유무를 판단한 이후 우리 감리단장님께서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 담당자인 이영수 계장님께 보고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당시 현장 안전점검을 했을 때 저희들 저기 서울지방에 어, 강수량이 없었을 때고요. 실제로 팔당대교에서 방류량이 점차 여기, 어, 감소되는 추세라 가지고요. 지금 현장에 작업하는데 판단이 없다고 사료돼서 계속 작업을 진행을 하였습니다. 현장 자체에서 어, 컴퓨터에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당시에 한강 여기 팔당대교 강수량 자체가 감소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판단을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 방류량이 만 삼천 톤 됐던 것 같은데.
지금 현재 그 판단이 잘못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부분이 잘못됐죠?
조금 여기 좀 깊이 생각하지 못했던 그런 부분들을 좀 깊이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부분을 깊이 생각하지 못하셨는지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세요.
지금 강원도 여기 북부 지역으로 강수량 그 자체를 갖다 확인 못한 그런 부분들이 조금 미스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침에 점검하신 얘기 그만하세요.
아, 그게 이제 매뉴얼상 어떻게 저 수방 구조 아까 누가 말씀하셨는데요. 수방 그 계획을 저희가 받았습니다. 사전에 받아서 오월 달쯤 해서 그 승인을 내준 게 있는데요. 거기에는 한강의 수위가 높아진다든가 그다음에 우기철에 저, 저, 그, 저 팔당댐의 어떤 수위 변화가 생겼을 때는 즉시 공사를 중단하고 인력을 대피하도록 매뉴얼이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현장에 그날 그 현장 갔었을 때는 그, 그 역류할 수 있는 그 높이가 벌써 일 미터 이상 남아 여유가 남아 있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오면서 당연히 한강 수위가 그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팔당에서 계속 방류를 하겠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래서 수위 변화가 예측이 됐기 때문에 당연히 빠져나온 걸로, 평소에 저희가 교육을 시켰던 대로 당연히 빠져나온 걸로 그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여기 십사, 여기 십육 시네요. 죄송합니다. 여기 십육 시 오후 네 시 십삼 분에 카톡으로 현장이 지금 범람 위기에 있다라는 카톡 사진을 받았습니다. 그래 받아가지고 제가 그 카톡을 확인한 이후 십육 시 십칠 분에 지금 저희 공사팀장한테 동아지질 관리자에게 잠시 작업을 갖다가 중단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작업 지시를 했었습니다. 예, 확인하면 바로 얘기하면은 동아지질 관리자하고 통화를 했다는 건 확인은 했습니다. 확인을 했는데 그 동아하고 어떤 전달에서 조금 여기 전달 착오가 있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현장 동아지질 일용 근로자들한테까지 작업 지시가 어, 내려졌는지 그 부분까지는 확인을 못했습니다.
지금 너무한 겁니다. 책임자들 나서가지고 회사 대표라든지 현장 소장이 와서 사과 한마디 제대로 한 사람이 없어요. 그냥
네, 그래서 지금 저쪽에 도달길이 투입구를 갖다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모든 장비 인원 다 동원해가지고 그물막이를 하고 있고요. 지금 그 일을 갖다가 물이 더 유입되지 않게끔 슬라브 공기를 쳐가지고 더 이상 물이 유입되지 않게끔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알만한 사람 왜서 그렇게 하는가 말이에요. 예? 알만한 사람 왜서 그렇게 하는가? 우리 아저씨 여기 와서 오 년 근무한 사람이 아는데 당신은 몇 년 근무했어요? 예? 그럼 할 말이 있어요, 없어요? 세상에.